십일페이 스마트 쇼퍼의 길. 봄날인데 옷은 없고 사려는데 할인 없나 할인 없나 할인 없나 할인 없나 할인 없나. 케이비국민카드로 혜택 오케이.
십일 번가에서 십일페이 케이비국민카드로 혜택받자. 십일페이 십일 번가.
초보 엄마의 할인의 길. 하루 만에 다 먹었네. 걱정이다. 간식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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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
일일이 제값 줄래?
카드사 할인 오케이.
카드사 할인부터 원클릭 할인까지 십일페이가 다 챙겨준다. 십일페이 십일 번가.
스마트 쇼퍼의 최저가 쇼핑의 길. 두 시간 돌아봐도 거기서 거기, 삼십 분 검색해도 그 값이 그값, 거기 그값 거기 그값 거기.
일일이 발품 팔래?
캐시백 혜택 받고 케이득 오케이.
캐시백 적립부터 원클릭 할인까지 십일페이가 다 챙겨준다. 십일페이 십일 번가.
초보 엄마의 결제의 길. 달랜다 카드번호 입력, 재운다 비밀번호 입력, 달랜다 입력, 재운다 입력 입력.
일일이 입력할래?
지문으로 일 초 결제 오케이.
빠른 결제부터 원클릭 할인까지 십일페이가 다 챙겨준다. 십일페이 십일 번가.
싱글족의 초간편 할인의 길. 숨쉬기도 귀찮은데 할인은 또 언제 받지? 언제 받지? 언제 받지? 언제 받지?
일일이 할인받을래?
원클릭 한 번으로 몽땅 할인 오케이.
원클릭 결제부터 원클릭 할인까지 십일페이가 다 챙겨준다. 십일페이 십일 번가.
시간 없는 워킹맘의 시간 버는 카드 등록의 길. 카드번호 입력, 유효기간 입력, 비밀번호 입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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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
일일이 입력할래?
카드 스캔 한 번으로 등록 오케이.
카드 등록부터 원클릭 할인까지 십일페이가 다 챙겨준다. 십일페이 십일 번가.